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삼 년 후에 천만 원이라는 돈을 받게 되는데 어떻게 사용하실지 혹시 계획은 해 두셨나요?
결혼할 사람이 있으면은 결혼 자금으로 쓰거나 아니면 따로 독립할 때 주거 마련으로 쓸 것 같습니다.
아, 결혼자금은. 아, 아, 주거.
어, 전 전혀 몰랐는데 친구가 소개해줬어요.
응. 이 사업은 어떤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삼 년이 너무 긴 것 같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혹시 어떤 계기로 이 사업을 알게 됐을까요?
어, 저는 같이 지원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가르쳐 줘가지고, 예.
아, 청년들 정책을 쭉 모아놓은 청춘광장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혹시 들어봤어요?
네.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거기 가면은 청년들 위해서 저희가 매년 매년 그 올라오는 그때그때 청년들의 사업들을 다 올려놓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걸 모른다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
아, 예.
이름이 뭐라고요?
이태호요.
아니, 아까 홈페이지 이름이 뭐라고요?
어, 예. 아, 아, 청, 청춘광장이요.
<laughs> 꼭 좀 들어가서 많이 활용 좀 해주세요.
아, 예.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음.
<laughs> 네.
혹시 그거를 어디에 쓰실 생각이세요?
아, 제가 그 창업하면서 대출 받은 게 있어가지고 미술학원 하고 있어요.
아. 오, 어쩐지 잘생겼더라.
아, 예, 예, 예.
<laughs> 명함 하나 받고 싶다.
예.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됐어요?
오늘 청년 희망통장 약정 체결식이 있다고 해서 오게 됐습니다.
<gasps> 세상에 삼 대 일 경쟁률 뚫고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정말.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어떤 경로로 이 사업을 알게 됐을까요?
저는 대전시청, 대전시청 홈페이지에서 보게 돼서 알게 됐어요.
시정 소식에서 봤구나.
네.
청년 정책과에서 청년 사업들을 쭉 홈페이지를 통해서 홍보하고 있어요.
네.
혹시 청춘광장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거 처음 듣는데요.
그거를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청년에 대한 모든 사업이 다 있어요.
아, 네.
홈페이지 이름이 뭐라고요?
청년, 청춘광장.
청춘광장.
네.
<laughs> 꼭 좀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삼 년 꼭
네.
중간에 해지 마시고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오늘 희망통장에 선정되신 분이 한 오백 명 정도 올 거예요. 청년들한테 뭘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이 청년 희망 통장이 여러분의 재테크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 금융의 자산을 또 다른 데 투자할 수 있고 내가 더 성장하는 데 쓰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뭐 시청 안에서 티비는 사랑을 싶은데, 자, 우리가 최정순 주무관님이시죠? 네, 최정순 주무관님 드디어 만났습니다. 희망통장 담당자시고 네. <laughs> 우리가 청년희망통장 체결식에 왔습니다. Let's get it 한번 할까요? Let's get it! <laughs> Let's get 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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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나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 잘 될 거야. 우리 맘 믿어 의심치 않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굉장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시는 우리 청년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과 더불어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분들께서도 지금 가지고 계신 약정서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대전 청년희망통장 파이팅! 좋습니다.
대전시 지원금 십오만 원이 또 지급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십오만 원씩 적금을 하면 이 가상 통장에 차곡차곡 적립이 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나름대로 그 통장의 이름을 꼭 지어보세요. 아, 나는 천만 원 받으면 내가 그동안 여행을 못 갔어. 내 해외여행을 이번 기회에 나에게 투자로 해야겠다. 아, 해외여행 통장.
아, 한 달 이상 준비했던 행사거든요.
네.
근데 끝나고 나니까 왠지 좀 허무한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음.
이렇게까지 오랜 시간 노력을 들였나?
어.
후회스럽고 <laughs> 아쉽고 그런 마음이 더 컸어요, 사실은.
음. 음.
그리고 또 힘, 되게 힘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시에 근무한 지 오래된 게 아니니까 건건별로 다 사정 설명하고 또 도움을 요청하고 이러는 과정들이 많은 시간도 들고 상처도 받고 그랬어요.
네. 그쵸.
예.
아.
목돈 마련하는 사업이 굉장히 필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중도에 해지하지 않고 어려워도 꼭 참고 삼 년을 꼭 유지를 해서 천백만 원이라는 그 목돈을 꼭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심히 도와주시고 다 주위에서 우리 과 직원도 마찬가지지만 예, 진흥원 직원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잘해주셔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이고, 예. 어제 그 진행하시고 준비하시고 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